네, 찐도배입니다. 네, 금일 현장은 동구 이제 용운동 에코포레 열아홉 평 평형대 전체 작업 현장 들어왔고요. 작업 내용으로는 기존 벽지 이제 첫 입주 신축 도배가 되어 있는 현장이고, 기존 벽지는 전체 철거하고 벽면 초배 작업 후 천장은 밀착으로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 부분하고 큰 방 부분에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본세대 같은 경우는 시스템 커버 탈거 없이 천장 작업을 요청을 받았고요. 지금 저희 찐도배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 커버 탈거할 시에는 예, 추가 작업 비용이 네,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주방 부분 그리고 전등 같은 경우는 현재 전체적으로 작동이 되는 부분 체크를 했고, 꼭 작업을 완료한 후에 창문을 떼었다가 다시 부착을 하면 이제 정상 작동이 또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부분 네, 오전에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현재는 작업을 하려고 바닥 부분적으로 이제 보양을 했고, 코너 네, 보양 네, 설치한 부분까지 어, 영상으로 안내를 하고 있는 거고, 이제 철거하면서 작업 영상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은 총 이틀로 이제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금일은 철거하고 천장까지 어, 작업 시간에 맞춰서 정배까지 하고, 나머지 벽 정배 같은 경우는 내일 어, 전체적으로 마감을 할 네, 예정입니다.
벽지 한 장도 정성 가득 정말 찐으로 깔아줄게. 우리 집 반짝반짝 빛나 새롭게 태어난 느낌이야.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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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도배 찐 실력 찐 감동 찐 만족. 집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져. 찐도배로 행복 만들어요. 꼼꼼하게 또 깔끔하게 이제 걱정은 저 멀리에. 상담부터 시공까지 오케이. 우리 집 완전.
변했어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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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도배. 찐 실력, 찐 감동, 찐 만족. 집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져. 찐도배로 행복 만들어요. 벽지마다 담긴 이야기가 우리 추억을 더 빛내주고, 가격 걱정 이제 없으니 맡겨봐요. 믿음의 찐도배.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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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도배. 찐 실력, 찐 감동, 찐 만족. 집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져. 찐도배로 행복 만들어요.
벽지를 바꾸면 집이 빛나. 정성 가득 그 안에 담아 꼼꼼하게 손길이 다 우리 집 꿈처럼 변화하나. 찐찐찐 찐도배, 찐 실력 찐 감동 찐 만족. 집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져요. 찐도배 찐으로 믿어봐요. 가격 걱정은 던져버려. 상담부터 시작해봐요. 시공까지 완벽한 여정, 내 공간 새 삶이 되는 과정. 찐찐찐 찐도배, 찐 실력 찐 감동 찐 만족. 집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져요. 찐도배 찐으로 믿어봐요. 가격 걱정은 던져버려. 상담부터 시작해봐요. 시공까지 완벽한 여정, 내 공간 새 삶이 되는 과정. 찐찐찐 찐도배, 찐 실력 찐 감동 찐.
만족. 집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져요. 찐도배 찐으로 믿어봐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그 섬세한 마무리의 느낌, 우리 집이 전하는 따스함, 찐도배의 이름 간직하는 한 찐찐찐 찐도배, 찐 실력 찐 감동 찐 만족. 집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져요. 찐도배 찐으로 믿어봐요. 우리가 그리는 색깔은 진짜야. 환상과 현실 사이 어딘가 짙은 꿈을 꾸는 것 같아. 새로운 세상이 기다려 날 반겨. 도배사의 손길이 흩날려 벽화처럼 피어나는 이야기. 찐도배의 명성이 뚜렷해 모두의 마음을 채워가네. 칠해봐 세상을 너와 나나 빛나는 꿈을 꾸는 이 순간, 내 손끝에서 피어나는 찐도배의 매력 가득한 밤. 칠해봐 세상을 너와 나 빛나는 꿈을 꾸는 이 순간, 내 손끝에서 피어나는 찐도배의 매력 가득한 밤. 벽면이 캔버스가 되는 시간, 아름다움 속에 담아봐 우리만의 이야기. 찐도배가 만들어가는 꿈들, 내일의 햇살을 반짝 빛내줘. 어제와 다른 새로운 색깔, 디자인 속에 깃든 우리의 마음. 청춘의 열정을 담다 보니 이젠 세상 앞에 당당해서 칠해봐 세상을 너와 나나 빛나는 꿈을 꾸는 이 순간, 내 손끝에서 피어나는 찐도배의 매력 가득한 밤. 칠해봐 세상을 너와 나 빛나는 꿈을 꾸는 이 순간, 내 손끝에서 피어나는 찐도배의 매력 가득한 방.
도배의 손길 벽을 만져 하얀 숨결 새롭게 펼쳐 신의 성실 그 안에 담겨 우리의 벽이 말을 하네. 도배 도배 부부의 손 예쁜 꿈을 칠하는 손 책임지고 마음에 담아 벽에 새겨 우리 사랑. 불씨 춤추는 하얀 세상 흠없이 빛나는 저 벽장 시간도 머물고 싶을 만큼 정성이 다 빛나는 방. 도배 도배 부부의 손 예쁜 꿈을 칠하는 손 책임지고 마음에 담아 벽에 새겨 우리 사랑. 도배 도배 부부의 손 예쁜 꿈을 칠하는 손 책임지고 마음에 담아 벽에 새겨 우리 사랑. 도배 도배 부부의 손 예쁜 꿈을 칠하는 손 책임지고 마음에 담아 벽에 새겨 우리 사랑. 불씨 춤추는 하얀 세상 흠없이 빛나는 저 벽장 시간도 머물고 싶을 만큼 정성이 다 빛나는 방. 도배 도배 부부의 손 예쁜 꿈을 칠하는 손 책임지고 마음에 담아 벽에 새겨 우리 사랑. 도배 도배 부부의 손 예쁜 꿈을 칠하는 손 책임지고 마음을 담아 벽에 새겨 우리 사랑. <laughs> 도배의 손길 벽을 만져 하얀 숨결 새롭게 펼쳐 신의 성실 그 안에 담겨 우리의 벽이 말을 하네.
현란 그 색감 가득한 그 한길 그 한시 거실 그 어디도 질리지 않지. 화려한 공간 안에 나를 맡기고 싶어. 대전도배 찐도배의 멋진 시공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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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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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도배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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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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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도배. 온 세상 색이 전부 모여있는 이곳, 어떤 공간이라도 지루하지 않아. 생기 없는 공간에 숨을 불어넣지. 대전 도배 찐도배의 멋진 시도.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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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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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도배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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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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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도배. 온 세상 색이 전부 모여있는 이곳, 어떤 공간이라도 지루하지 않아. 생기 없는 공간에 숨을 불어넣지. 대전 도배 찐도배의 멋진 시도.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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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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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도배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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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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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도배. 찐도배는 유명해 진심으로 오래된 벽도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팀은 최강의 도배 노동자, 당신의 집을 바꾸는 기막힌 마법사. 하얀 벽지부터 화려한 패턴까지 원하는 디자인 모두 가능합니다. 에서부터 꾸며드릴 마음의 벽지, 찐도배 함께라면 꿈이 현실로. 찐은 도배, 진짜 도배, 새로운 세상을 당신에게. 찐은 도배, 진짜 도배, 멋진 집을 선사합니다. 밤새 일해도 피곤하지 않아. 고객의 미소가 우리의 힘이야. 최고 품질 약속 드립니다. 즐겁게 일하는 찐도배예요. 거실부터 방까지 완벽히 찐도배의 손길을 느껴보세요. 고장이 나도 연락만 주세요. 찐도배는 항상 당신 곁에. 찐은 도배, 진짜 도배, 새로운 세상을 당신에게.
지는 도배, 진짜 도배, 멋진 집을 선사합니다.
네, 도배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동구 용운동 에코포레 열아홉 평 이제 세대였는데요. 전체 도배 현장이었습니다. 천장, 벽면, 네, 신안벽지 스케치로 일반 등급, 일반 실크 등급으로 벽지 시공이 됐고요. 천장 같은 경우는 기존 벽지를 철거를 하고 밀착 시공으로 초배 없이 현장 작업이 운영이 됐고, 벽면은 전체 기존 벽지 철거한 후에 올 초배, 네, 텍스를 사용을 해서 벽지 전에 기초 공사를 한 후, 어, 벽 정배까지 이제 완료가 되었습니다. 부분적으로 냉장고면 같은 또는 창가 쪽에 이제 좁은 면, 어, 제외하고, 어, 전체적으로 띄움 시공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 석고 벽면 또는 벽면이 좁은 쪽은 밀착 시공으로 벽 도배도 예, 시공이 되고 있는 부분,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작업자, 어, 저 포함 작업자가 시공 방향을 잡아서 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거실 부분, 그리고 작은 방, 그리고 욕실 옆에 큰 방까지 네, 전체 도배가 되었고요. 첫날 작업 내용으로는 기존 벽지 철거한 후 네, 초배 작업까지 완료가 됐고, 부분 천장 도배, 네, 방 두 개, 거실 부분에 천장면은 부분적으로 도배 마감까지 했고요. 이튿날 오늘 벽면은 전체, 그리고 나머지 하지 않았던 천장 부분 벽지 정배까지 네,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천장은 화이트, 어, 벽면은 아이보리 이제 계열로 작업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벽면 같은 경우는 이제 해벽의 느낌으로 네, 패턴이 이루어지는 신안 벽지 이제 스케치 등급에서 네, 이렇게 작업이 완료됐습니다.